제100회 전국체육대회가 4일 서울에서 개막돼 7일까지 열전에 들어갑니다. 이번 전국체전에는 기록과 토너먼트 경기로 나눠 사격과 농구, 배구 등 총 47개 종목에 약 3만여 명의 선수들이 경기를 펼칩니다. 이번 대회에 대구시 선수단은 선수와 임원 등 1,500여 명이 출전해 종합순위 9위를, 경상북도 선수단은 선수와 임원 1,800여 명이 출전해 종합순위 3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편 대회 기간 사격 경기는 대구시설공단에서 운영 중인 대구국제사격장에서 열립니다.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 주관으로 지방 4대 협의체장 간담회가 4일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현재 국회에 계류 중인 지방자치법 정부 개정안, 지방세법 등 지방분권 법률안 등이 조속히 국회를 통과해 줄 것을 촉구하고 자치분권 시대의 개막을 위한 지방 4대 협의체 공동대국회 촉구 결의문도 발표했습니다. 또 내년 총선에서 자치분권 실현이 정당별 핵심 정책 공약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지방 4대 협의체 TF를 구성하고 대국회 방문 등 다양한 협력 사업을 추진해 나가는 데 함께 뜻을 모았습니다. 2019 서문시장 글로벌 대축제가 오는 5일까지 큰장 삼거리와 서문시장 일원에서 열립니다. 전통시장과 시민들이 함께 즐기는 상생의 장을 위해 마련되는 이번 축제는 인기 초청 가수들의 축하 개막 공연을 시작으로 7080 콘서트, 지역 예술인들의 공연인 서문 흥장치와 중국인 유학생 가요제, 그리고 서문가요제 등이 펼쳐집니다. 또 축제 기간 서문 보부상 풍악단 공연과 서문 객주 홍보관 운영, 그리고 먹거리 장터 등이 마련됩니다. 2020 생활 SOC 복합화 사업에 경상북도는 총 35개의 사업이 선정됐습니다. 생활 SOC 복합화 사업은 공공도서관, 생활문화센터, 주거지 주차장 등의 10종 시설을 단위 시설이 아닌 2개 이상의 복합시설로 신청하는 경우 사업 선정에 따른 국고보조금 지원 외에 3년간 한시적으로 인센티브가 주어지는 정부 사업입니다. 경상북도는 복합시설 사업 30개, 단일시설 사업 5개가 선정돼 총 986억 원의 국비를 지원받기로 했으며 사업이 적기에 완공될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갈 방침입니다.
10월 평생학습의 달을 맞아 대구 경북이 4일 평생학습박람회를 각각 개최합니다. 대구 평생교육진흥원이 주관하는 대구 평생학습박람회는 동성로 일원에서 선포식과 퍼포먼스 공연을 비롯한 평생학습 홍보관, 시민 참여 이벤트 등이 다채롭게 펼쳐집니다. 또 취미공예, 생활아트 등을 체험할 수 있는 체험관과 시낭동 무대, 시화 작품 전시 등이 다양하게 진행됩니다. 의성군에서 열리는 경상북도 평생학습박람회는 23개 시군의 120여 개 시군 평생교육기관과 단체 동아리 회원 등이 참가해 작품 전시관과 홍보체험관을 마련합니다. 또 학습 동아리 경연대회와 인문학 강연, 북콘서트, 골든벨 대회 등이 다채롭게 진행됩니다. 제1회 국립산림치유원 산림치유 페스티벌이 오는 6일까지 영주시 국립산림치유원에서 열립니다. 페스티벌 기간 산림치유 힐링숲 캠프, 장기 체류체험 등의 프로그램과 문화예술 공연, 인문학 토크, 그리고 특산물과 수공예품 전시 판매 등의 다양한 행사가 마련됩니다.